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이거 어떻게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을까요, 선생님?
일단 콩기름과 올리브유에 제가 어, 호박전을 각각 오십 초씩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초만요?
네, 어떻게 익는지 한번 자, 이백 도씨의 온도를 좀 맞춰주셔야 돼요, 김정근 씨께서.
오. 아, 요거를요?
네.
지금 표면 온도를.
네.
여기에는 지금 어떤 기름이라고요?
이쪽은 콩기름이고요. 이쪽은 올리브유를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이백 도 딱 맞춰 있습니다.
네, 이백 도로.
한번 해볼게요. 오십 초. 제가 시간을 좀 잴까요?
네.
자, 지금 이제 한 두 개 정도만 구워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됐습니다. 한번 볼까요? 끄고.
네.
올리브유와 콩기름에 구운 호박전의 상태는?
지금 올리브유에 구운 것은 같은 시간인데 좀 많이 까맣게 좀 탔고요. 그리고 콩기름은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좀 적당하게 잘 익었습니다. 음.
음.
예, 이거 어떻게 좀 해석을 하면 될까요, 선생님?
근데 지금 오늘 여러 가지 가정에서 사용되는 기름 종류를 여러 가지 가지고 왔는데 특히 들기름하고 올리브유까지는 제가 어, 고온 조리에는 사용하시지 않는 것이 좋은 그룹이다라고 보시고요.
아하.
여기서부터 지금 이게 카놀라유부터 해바라기 씨유까지는 고온 조리에도 특별하게 문제는 없는 종류입니다. 네. 자, 이제 그 기준점이 뭐냐면 바로 발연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하.
발연점이라고 하면 기름에서 연기가 나는 시점. 근데 연기가 난다라고 하면 그, 그때부터는 기름이 쉽게 말하면 타는 거고요. 이렇게 타게 되면 여러 가지 유해물질, 특히 발암물질이 만들어지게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올리브유를 사용했을 때 어, 발연점이 좀 낮기 때문에 사실 이런 그 종류는 우리가 조리에 이렇게 적합하지는 않고요.
음. 아하.
어, 올리브 오일 중에서도 그냥 퓨어 제품들, 엑스트라 버진 제품들이 아닌 것들은 발연점이 좀 상대적으로 높은 것도 있기 때문에 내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어, 기름을 좀 구분해서 사용하셔야 된다는 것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